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나나 토리도리입니다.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클라이밍 카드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나나 토리도리는 어, 전부 카드로 되어 있는 게임이고요. 일부터 칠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칠까지 되어 있고 새와 관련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터 칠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각 카드당 아홉 장씩 있습니다. 그래서 구, 칠, 육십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카드를 다 섞어서 각 플레이어들에게 여덟 장씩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근데 이때 카드 배치를 바꾸지 않습니다. 보난자처럼 받은 즉시 그 카드를 펼쳐서 어, 해주시면 되고요. 같은 숫자끼리 모으거나 하면 안 됩니다. 자, 요거는 플레이어 말인데요. 어, 승점을 어, 표시합니다. 요거는 일 등을 가리기 위한 게임은 아니고요. 어, 꼴찌를 가려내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느 한 플레이어가 꼴찌를 냈다. 여러 라운드를 통해서 플레이가 되는데 한 라운드에서 꼴찌를 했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눕혀 놓거나 돌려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플레이어가 두 번 꼴찌를 하게 되면 그 플레이어가 꼴찌가 되는 어, 독특한 방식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 플레이어 정하시고요. 선 플레이어가 먼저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카드를 섞지 않고 그대로 들고 플레이를 하면 되고요. 손에 들고 합니다. 바닥에 내려놓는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막 잘 섞여 있을 텐데, 자, 선 플레이어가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먼저 내면서 플레이가 시작이 됩니다. 같은 카드가 붙어 있으면 여러 장을 같이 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같은 숫자 카드를 한 장 이상 낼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어, 자, 일 카드를 이렇게 냈다라고 한다면 다음 플레이어는 어, 일보다 높은 숫자의 카드를 한 장 내거나 아니면 같은 숫자 카드를 여러 장 내야 합니다. 어, 깔려있는 카드보다 높은 카드를 어, 내어야 되고요. 낼 수가 없다 또는 내기 원치 않는다 라고 한다면 더미에서 한 장을 뽑습니다. 뽑아서 이 카드를 가져갈지 아니면 그냥 버릴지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약간 독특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뽑았는데 <clears throat> 칠 카드가 나왔다 라고 한다면 이 카드를 버릴지 아니면 꽂을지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 나는 이걸 가져가겠다 라고 한다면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꽂아 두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칠 카드 두 장이 이렇게 자, 붙어 있게 됩니다. 다음 차례에 칠 카드 두 장을 한 번에 낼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첫 번째 플레이어가 자, 일 카드 한 장 냈다. 뭐 순서대로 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제일 약한 카드를 먼저 내면 좋은데, 자, 이렇게 냈다고 생각을 한다면 다음 플레이어, 왼쪽 플레이어는 이보다 높은 카드를 내거나 아니면 카드를 한 장 뽑아서 가져올지 버릴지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한 플레이어, 그 다음 플레이어가 나는 삼을 내겠다. 자, 삼을 냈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를 마찬가지로 버릴지 아니면 가져와서 자신의 손패에 끼울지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 장의 카드가 있더라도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여기에 자, 삼삼이라고 하는 카드가 깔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다음 플레이어가 자, 나는 육육을 내겠어. 그래서 육육을 냈습니다. 자, 같은 두 장이지만 숫자가 높기 때문에 자, 이깁니다. 자, 그럼 이 삼삼 두 장의 카드를 손패로 가져올지 아니면 버릴지 선택하면 되고요. 이 가져온 카드는 따로따로 끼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같이 한 곳에다가 끼워주면, 원하는 위치에다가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한 플레이어가 육육을 내서 자, 다음 플레이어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 플레이어가 만약에 이 네 장을 내겠다 라고 했습니다. 자, 숫자보다는 장수가 많은 것이 이깁니다. 그래서 숫자는 육보다 낮지만 장수가 많기 때문에 자, 네 장을 낸 플레이어가 이기고요. 자, 네 장을 냈고요. 자, 이 카드는 버리기로 했습니다. 필요가 없으면 버려도 상관없습니다. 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다음 플레이어 했더니 네 장의 카드를 이길 수가 없어서 카드를 한 장 뽑아서 자, 가져갔습니다. 그 다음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자, 이 카드를 이길 수가 없어서 마찬가지로 뽑아서 버리거나 가져가거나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낸 플레이어의 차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깔려있는 카드는 버려지게 됩니다. 버려지고요. 새로 그 플레이어의 턴이 됩니다. 그럼 그 플레이어는 마찬가지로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빼서 뭐 한 장 이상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 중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빼서 버리게 되면 카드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두 장 이상의 카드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뭐 다음번에 혹시 칠 카드를 버리게 되면 같은 카드가 세 장이 연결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나나 토리 도리라고 하는 게임은 카드 패가 너무너무 잘 섞여 있으면 조금 곤란해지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패를 다 털면 그 플레이는 빠지면 되고요. 남은 플레이어들끼리 음, 플레이를 진행을 계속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만 손에 카드를 들고 있고 남은 어, 카드를 모두 다 버렸다 라고 한다면 이 플레이어가 꼴찌가 되고 자신의 말을 이렇게 눕혀 놓거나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라운드 새로 카드 섞어서 여덟 장씩 나눠주고 꼴찌를 했던 플레이어가 먼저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두 번 꼴찌를 하게 되면 그 플레이어가 꼴찌가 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명이서 하는 경우에는 약간 플레이 규칙이 약간 다른데요. 어, 이 더미를 다 사용하지는 않고요. 여덟 장씩 나눠주는 건 똑같습니다. 카드 여덟 장씩 나누어 갖고요. 이 카드 더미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의 앞에 카드 두 장을 펼쳐 놓습니다. 요게 어, 가져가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신의 턴에 카드를 가져가야 할 때 원하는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와서 끼우면 되겠고요. 만약에 두 장의 카드를 다 손에 끼웠다 라고 하면 더 이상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자신이 카드를 버려야 할 때 카드를 버릴 수 없다 라고 한다면 상대 턴이 되겠죠. 그리고 카드를 뽑아야 한다 라고 한다면 패배가 어, 되는 그런 룰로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나나 토리도리는 보드게임 아레나에서 온라인으로 즐길 수가 있고요. 어, 클라이밍 게임답게 처음에 받은 카드의 배치에 따라서 승패가 많이 좌우되는 부분은 있지만 상대방이 버린 카드를 잘 가져와서 활용을 한다면 승리를 무난하게 거둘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게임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니까요. 한번 아레나 들어가셔서 재미있게 플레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즐길 수 있는 클라이밍 카드 게임 나나 토리 도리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